안녕하십니까, 김민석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영광스러운 부활의 아침이 요한복음 이십 장에 펼쳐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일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예수님이 매장된 무덤으로 찾아갑니다. 가서 봤더니 무덤을 막아놨던 돌이 굴려져 있습니다. 이 당시 무덤은 땅을 파서 하기보다는 동굴에 시신을 매장하고 그 동굴을 돌로 이렇게 막아놓은 형태였는데 이 동굴을 막아놓은 돌이 굴려진 것이죠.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막달라 마리아는 베드로와 어떤 제자에게 알려줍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 아마 요한으로 예상되는데요, 추정되는데 이 두 명이 달려와서 무덤을 확인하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집에 돌아가자 막달라 마리아는 다시 무덤을 확인하고 슬퍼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부르시죠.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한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여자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여자의 증언은 효력이 있는 증언이 될 수 없습니다. 마리아가 아무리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한다고 해도 제자들은 마리아의 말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예수님을 알고 계셨을 텐데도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자신을 가장 먼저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사복음서 모두 그 당시 복음서가 작성됐을 때도 여자의 증언은 효력이 없을 텐데 예수님의 첫 번째 부활 사건의 목격자로 여자가 등장합니다. 남자 중심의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 소식을 여자의 입을 통해서 증언하게 하시는 거죠. 이것 자체가 유대인들의 여성 경시 전통에 대한 강력한 도전입니다. 예수님은 여성을 인정하지 않는 남성 중심의 사회를 뒤집어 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한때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의 아픈 과거를 부활의 첫 목격자라는 영광으로 덮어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러 가십니다. 제자들은 이 당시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매장된 무덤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걷어지는 그때도 제자들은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체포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예수님에 대한 죄책감으로 문을 닫고 숨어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문을 닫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제자들이 있는 그 집으로 그냥 그대로 벽을 통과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를 하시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합니다.
아마 제자들은 예수님 그 자체로도 기뻐했을 테지만 이렇게 예수님을 배반하고 숨어 있었는데 자신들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라는 이 일상의 인사를 들었기 때문에 아마 더 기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상의 언어, 일상의 인사 속에서 제자들은 희망을 발견합니다. 어떤 희망이냐면 예수님과 어그러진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겠구나라는 일말의 희망이죠. 이때 도마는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부활 소식을 들은 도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내 손으로 직접 거기에 만져보지 않으면 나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약 팔 일쯤 지났을 때 도마와 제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찾아오시죠. 예수님은 도마에게 손가락 한번 넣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도마는 손가락을 넣지 않습니다. 넣지 않고 그는 곧장 엎드려서 예수님께 신앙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은 유대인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조차 입으로 올리기를 굉장히 극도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또 하지 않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라고 하죠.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경건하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는 것도 부담스러워하는 것이 유대인인데, 도마는 사람에게, 예수님에게 당신은 나의 주인입니다, 주님입니다가 아니고 당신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의심 많았던 도마의 이 위대한 고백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는 불렀지만 당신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직접적인 단어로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오직 도마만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도마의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고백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로고스 선언을 떠올리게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신앙에서 일보 전진합니다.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은 의심 많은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의심 많은 도마의 고백이죠. 또한 위대한 부활의 첫 증인은 베드로도 아니고 위대한 어떤 사도들도 아닙니다. 당시 천대받았던 여자라는 존재가 부활의 첫 증인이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이 말하는 이 놀라운 믿음의 역사는 천대받고 의심 많은 부족한 사람들에 의해 시작되고 진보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을 묵상하실 때 첫 번째, 이렇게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마음, 천대받는 자, 그리고 의심받는 자, 연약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믿음의 진보를 일으키시는 이런 예수님의 마음에 초점을 맞추고 한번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나는 어떨 때 예수님으로부터 숨고 싶은지, 또 예수님으로부터 좀 멀어지고 싶어 하는지를 돌아보면서 말씀을 가지고 또 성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말씀과 함께 하나님을 알아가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의심 많은 도마의 고백을 통하여서 신앙의 진보를 이루셨던 것처럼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의, 우리들의 삶과 신앙을 통하여서도 위대한 신앙의 진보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늘 역사하여 주옵시고 가르치고 깨우쳐 주셔서 더더욱 크고 깊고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기에 조금도 부족함 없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청년들 오늘 하루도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I live my life in remembrance. Hallelujah. Your promise I won't forget. If ever I should lose my way, if ever I deny your grace, remind me of the price you paid. Hallelujah. I live in remembrance. You've been so, so good to me. You've been so, so good to me. Oh, to think where I would be if not for you, if not for you. You've been so, so good to me. You've been so, so good to me. Oh, to think where I would be if not for you, if not for you. As far as hearts reach from the depths, as far as east is from the west, so far your grace has carried me. Until I see you face to face, until at last I've won my race, remind me you're not finished yet. Halleluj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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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ve in remembrance.